안녕하세요, 친구들. 에듀티어에서 시월 축제를 맞이해 마스크를 주제로 활동을 준비해보았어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여러분만의 마스크 목걸이를 만들어보세요. 마스크란 얼굴과 몸을 가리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는 오늘날의 마스크처럼 코와 입을 가리는 용도가 아닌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마스크의 역사를 살펴볼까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전쟁 시 연기를 들이마시는 것을 막기 위해 물에 적신 스펀지를 사용했고, 로마에서는 납먼지 흡입을 막기 위해 동물의 방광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중국에서 외과 의사들이 수술 시에 사용하던 마스크를 이용해 최초의 방역 마스크가 만들어졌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전쟁 시에 적의 호흡을 곤란하게 만들기 위해 연기를 피웠다고 해요. 그래서 연기를 막는 수단으로 스펀지를 사용했어요. 더해서 로마의 원형 극장에서 소리를 키우기 위한 스피커용 마스크도 있었고, 호흡기 보호용으로는 다빈치가 제작한 저질천을 사용한 마스크가 있었답니다. 마스크가 제일 처음 사용된 곳은 고대 로마였어요. 철학자이자 박물학자였던 플리니가 사용했던 것이에요. 동물의 방광을 이용해 코와 입을 유해물질로부터 보호하고 광산 노동자들을 납산화 먼지로부터 보호했답니다. 오늘날 코로나가 있다면 중세시대에는 콜레라와 흑사병이라는 전염병이 있었어요. 십칠 세기의 의사들이 흑사병 감염을 막기 위해 새부리 모양의 가면을 사용했어요. 새부리 끝에는 숨을 쉴 수 있게 구멍을 냈고 허브와 향료를 이용해 공기 정화를 시도하기도 했지만 효과는 없었답니다. 그리고 이후 사상 최대의 사망자를 발생시킨 스페인 독감이 있었어요. 약 이 년 동안 전 세계의 이천오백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갔을 정도로 인류 최대의 재앙으로 불려요. 이 바이러스를 계기로 마스크의 중요성이 커졌고 천이나 면으로 만들어진 마스크가 사용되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발전해온 마스크는 과연 어떻게 우리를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걸까요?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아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케이에프 구십사 또는 팔십 마스크는 네 겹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앞면인 외피와 뒷면인 내피 그리고 두 장의 부직포 필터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두 장의 부직포 중 바깥쪽에 있는 일 차 필터는 melt blown의 원리로 만들어져요. 이백오십 도의 고온에서 원료를 녹여 미세한 구멍으로 실을 뽑고 촘촘하게 엉겨붙게 만든 뒤 실에 바람을 불어 서로 엉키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일 차 필터 뒤에는 정전기의 원리를 이용한 정전 필터가 있어요. 정전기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겹으로 필터가 얽혀 있어도 아주 작은 바이러스를 걸러내긴 힘들어요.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정전기 필터를 사용한답니다.
여기서 잠깐 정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아요. 정전기란 전하가 정지해 있어 흐르지 않고 머물러 있는 전기를 뜻해요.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물질의 물리적 성질인 전하에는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어요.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같은 전하끼리는 밀어내고 다른 전하끼리는 잡아당겨요. 그래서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 사이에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는데 이러한 전하들이 정지해 있으면 정전기라고 한답니다. 다시 정전기 필터로 돌아가 볼까요? 필터의 물체가 마찰할 때마다 필터에는 전하가 저장돼요. 그렇게 어느 정도의 전하가 쌓이면 전압에 의해 쌓여온 전하가 불꽃을 띠며 이동하는 현상을 보여요. 불꽃을 띠기도 하지만 부직포 필터 위에 이만 오천 볼트 이상의 초고압 전류로 전기를 고르게 분포시키고 필터 위에서 움직일 수 없는 정전 상태로 만들어주어 우리는 전기를 못 느낀다고 해요. 이러한 원리로 바이러스와 미세먼지를 걸러낸답니다. 하지만 정전기는 습기에 매우 약해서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마스크 뒷면에 생기는데 이 호흡으로 인한 수분 때문에 마스크를 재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스크의 종류를 알아보아요. 면 마스크는 세탁이 가능하고 방한용 마스크로 알려져 있어요. 차단율이 낮긴 하지만 면 마스크 안에 끼워 사용할 수 있는 필터를 사용하며 적절히 사용하면 일상생활에서 충분한 감염 예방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면 마스크를 세탁하는 올바른 방법은 미온수에 비누나 중성세제를 풀고 마스크를 주물러 빠는데 얼굴과 닿는 부분을 더 꼼꼼히 주물러야 해요. 그리고 깨끗한 물로 충분히 빨고 돌돌 말아 물기만 제거한 후 넓게 펴서 햇빛에 말려야 한답니다. 면 마스크를 세탁할 때에는 물에 삶거나 세탁기로 세탁해서는 안 돼요. 또 과산탄소다나 락스를 사용해서도 안 돼요. 그리고 케이에프 마스크가 있어요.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이고 케이에프 마스크는 식약처에서 성능을 인정한 보건용 마스크랍니다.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는 영 점 육 마이크로미터의 미세입자를 팔십 퍼센트 차단하는 마스크이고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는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의 미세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차단하는 마스크라는 뜻이에요. 당연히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의 성능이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보다는 더 켰죠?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에서는 토노 가루나 물과 먹물을 거의 차단되었어요. 하지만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의 성능이 좋지 않다는 뜻은 아니에요. 마스크의 생활화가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방법이랍니다.
그러니 이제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을 알아보아요. 마스크를 쓰기 전 상하로 적당히 벌리고 마스크를 얼굴에 최대한 밀착해 귀에 걸어준 후 콧등 부분의 내장심을 꾹 눌러 고정해 주어야 해요. 마지막으로 코와 뺨 부분에 빈틈이 생기진 않았는지 확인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마스크는 포장지에서 꺼냈을 때 겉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사용하면 되고, 마스크와 얼굴 사이에 빈틈이 없이 입과 코를 모두 가려야 효과가 있답니다. 마스크의 앞뒷면을 구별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끈으로 구분하는 경우 끈이 달린 면이 바깥쪽으로 향해야 해요. 그리고 주름으로 구분하는 경우에는 가로주름에 움푹 파인 곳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착용해야 한답니다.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마스크의 앞면을 만지지 않고 양옆의 줄을 이용해 착용해야 해요. 바깥에서는 마스크의 앞면을 만져서는 안 돼요. 바깥에서 마스크의 앞면을 만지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스크의 앞면에는 타인의 침과 타액이 묻어있을 수 있어서 마스크 앞면을 손으로 만지고 그 손으로 입과 눈을 만지면 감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벗었던 마스크를 쓸 때는 양옆의 줄을 이용하고 마스크 앞면을 만진 경우 손을 깨끗이 해주어야 해요. 그렇다면 마스크는 과연 재사용해도 되는 걸까요? 우선 마스크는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것이 원칙이에요. 하지만 불가피하게 마스크를 재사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마스크를 햇볕에 한 시간 이상 말린 후 사용해야 해요. 마스크를 재사용하기 위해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세탁하거나 드라이기로 말리면 마스크의 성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꼭 알아두세요. 지금까지 에듀티어와 함께 마스크의 기원과 원리, 종류, 올바른 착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마스크 분실 방지 목걸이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끝까지 집중해서 여러분만의 마스크 목걸이를 만들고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통해 우리 모두 코로나를 이겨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듀티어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야광 마스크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이 마스크 목걸이는 마스크를 잠깐 벗고 있을 때나 사용하지 않을 때 목에 걸고 있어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요.
친구들 모두 준비물을 책상 위에 꺼내 놓아서 만들 준비를 해볼까요?
와. 첫 번째로 여기 있는 열쇠고리에 장미꽃 구슬, 자외선 구슬을 받으면 빛을 내는 구슬, 색구슬, 자외선 야광 구슬, 색구슬을 하나 더 넣어줍니다.
한쪽 목걸이 끝부분 줄에 열쇠고리를 넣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매듭 짓지 않은 다른 한쪽의 목걸이 줄에 야광 자외선 구슬을 넣고 목걸이 줄과 매듭 지은 줄을 야광 자외선 구슬 구멍 사이로 넣습니다. 이때 손으로 두 줄을 빈틈없이 부여잡고 구슬 구멍 사이로 넣고 구슬을 열쇠고리까지 넣어줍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넣어줍니다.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목걸이 줄을 반으로 접어 쇠구슬 구멍에 넣고 매듭을 짓습니다. 쇠구슬로 나에 맞는 길이로 조절하고 마스크에 걸면 완성! 재밌으셨나요? 지금까지 에디튜어의 마스크 목걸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